엑셀표와 차트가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을 이메일을 통해서 상대에게 보내려고 합니다. 가장 일반적인 방법이 파일 첨부 방식이죠. 파일 첨부합니다. 원하는 파일을 이런 식으로 첨부합니다. 한 개든 두 개든 원하는 만큼 첨부해도 되는데요. 이것의 단점은 이메일을 받는 상대방이 엑셀이 있어야 하고요. 다운받아서 열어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엑셀 파일에 있는 표를 복사합니다. 복사하고 편지지에 붙여넣기 합니다. 컨트롤 브이. 그 다음 차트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합니다. 복사하고 편지지에 가서 컨트롤 브이 붙여넣기 합니다. 이 방식은 받은 상대방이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장점이 있죠. 또 다른 방법은 표와 차트를 이미지화 시켜서 이메일에 첨부해서 보내는 것입니다. 뒤에 있는 눈금선 보기에서 지웁니다. 눈금선을 지우고 화면을 작게 합니다. 그리고 맨 아래 왼쪽 아래 보면 검색창이 있습니다. 윈도우 검색창이 있는데요. 여기서 캡처 도구 클릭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캡처 도구에서 새로 만들기, 캡처할 범위를 지정합니다. 드래그 해주면 되죠. 그리고 저장합니다. 원하는 폴더에 저장합니다. 파일명 입력합니다. 차트라고 입력하고 형식은 제이피이지 저장합니다. 닫습니다. 그리고 이메일로 갑니다. 편지지 오른쪽 끝에 보면 파일을 삽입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곳에 조금 전에 캡처한 이미지를 삽입합니다. 그럼 원본 그대로 표와 차트가 삽입이 됩니다. 캡처한 상태이긴 하지만 가장 확실한 내용을 첨부해서 보낼 수가 있죠. 상대방도 가장 좋은 상태에서 표와 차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